よし。
아, 危ない。 참 답답하다. これですね。割れ、割れちゃいますよ。
うん？だからこ、ここ切るんでしょ？
はい。
割れちゃうっていうのは？
今、グラスみたく割れちゃうんですよ。
うん、もうそれはしょうがない。あ、あ、どうせここ割れ、筋いったとこから割れちゃっていいんでしょ？
あ、いいんですけど、綺麗に、あの、あ、できないんですよ。
ここは。うん。うん。あといいや、ヤスリでするから。切ったあと、こう断面でしょ？
あ、そういうことですか。
うん。
わかりました。
うん。
じゃあ、これでやりますね。こういうふうになるんですよ。
ね。
割れちゃうんです、ちゃんと。グラスみたいに。
アクリルだからね。な、これで切るかい。
いや、そうすると、これもカットして欲しかったんですね。
うん。あ、ここが？
はい。で、今、使えなくなるんじゃないですか。
うん。じゃあやっぱあれか、金の子買ってきて削んなきゃダメか。
そうですね。
ね。じゃあ、うんうん、金の子は買ってくるからいいよ。
一緒に行きますか。어, 누가 오셨나? 안녕하세요. 뭐, 뭐가 맞는 거야? 일본에 사시는데, 일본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이 아는 단골 한국 가게에 요 곰팡이 쓸어가지고 보수공사 도와드리러 왔어요. <clears throat> 들리세요? 하플당이?
飯やってないっすよね。
아, 난 やってないです。はい. 그래서 좀 이 고 도구를 좀 사달라고 했더니 어? 일본 살고 싶다고요? 일본에 왜 사시려고 하십니까? 좋은 대한민국을 놔두고. 한국이 제일 좋습니다. 한국이. 아이고. 아니 그래서 이 할배들한테 좀 도구를 사달라 했더니 엉뚱한 거 사가지고 와가지고 케빈님 살고 있잖아요. 음, 저는 이제 마지못해 사는 거죠. 이제 일본 구 년 차라서. 저는 일본 산지 구 년 됐습니다. 부러우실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일, 일본, 음, 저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아.
아니 그 칼 사러 가셔가지고 이거 자른 전용 칼이 있거든요.
아까 사러 갖고 사. 저번에 거기 공사는
뭔 얘기하다 말았지. 하여튼 한국 사람은 한국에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엔원 있어요. 일본에서 취업하려면 엔원 있어야 하나요? 어, 엔원이 필수는 아닌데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신뢰를 받는 거죠. 일본어 할 수 있다는. 엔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엔투 정도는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엔쓰리는 인정해주는 회사도 있고 인정 안 해주는 회사가 많아요. 그리고 뭐 어떤 업종이냐 또 따라서 제이엘피티 그 cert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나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근데 보통 엔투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예비 물리치료사, 와, 그러면 엔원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 그 아시죠? 언어의 끝판왕이 그 의료 쪽인 거. 외국어로 본인이 어디 아픈지 또 상대방이 어디가 안 좋은지를 어, 그 나라 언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으면 그건 아마 그 언어를 마스터했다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아니요, 카페 창업도 해보고 싶네요. 어, 일본은 카페 창업하시기가 좀 힘드실걸요? 일단 왜냐면 그 스타벅스라든지 그다음에 툴리스, 그 다음에 뭐더라? 커피앤도넛인가? 미스터 도넛인가? 그런 카페 엄청 많아요, 일본에. <laughs> 일본에 카페가 엄청 많습니다. 키사텐이라고 해서 찻집도 많고. 네네네. 지금 그거 하고 있습니다. 저 아는 가게 여기 보수공사 하는 데 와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카페는 일본은 스타벅스가 좀 많아서 카페는 안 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가장 갔어?
네, 사러 가셨어요.
사러 갔어?
네.
가지상.
네?
가지, 가지.
카토상? 카츠상? 카츠상 모르겠는데요. 한국에 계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한국에 계실 것을.
자전거를 빌려주라는데, 자전거를 빌려주는데 키를 못 닫아가지고 모르겠어.
네? <laughs>
아우, 시원하다. 여기, 여기서 이게 엄청 시원하게.
오, 어, 좋은데요, 이거.
어.
우, 우.
시원해, 시원해.
우츠노미야 살기 좋은. 우츠노미야, 제가 우츠노미야 있는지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우츠노미야는 살기는 좋은데 놀기는 안 좋아요. 놀러 가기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 다시 보기 오셨구나. 맞아요. 저 우츠노미야인데 우츠노미야는 살기는 좋은데 어, 놀 데가 없어요. 두 달 전에 후쿠오카 갔는데 거기 살아보고 싶어서. 후쿠오카는 한국 사람들 많으니까 아마 살기 좋으실 거예요. 한국 사람 많은 지역 가시면 아마 살기 좋으실 거예요. 그 좀 외롭다 싶으면 한국 사람들이랑 어울리면 되니까. 뭐 하고 노는데요? 뭐 똑같죠. 한국에서 노는 걸. 한국에서 뭐 하고 노세요? 친구들 만나서 술 드시고 이러시지 않으시나? 저는 일만 해요. 일만 하면, 일만 하시는 건 뭐 어느 나라 사셔도 똑같죠. 근데 외국에서 사는 거는 아무래도 모국이 아니고 또 모국, 모국어? 를 잘 쓸 기회가 없다는 것 때문에 조금 외로움 같은 거 느끼실 수도 있고, 일본 사람들이 좀 친절하기는 하지만 또 그에 반해서 또 차가운 면도 되게 많거든요. 우츠노미야도 술 먹는 곳은 있잖아요. 있죠. 많죠. 근데 뭐 술만 마실 거면은 집에서 술 마시는 게 낫지. <laughs> 굳이 밖에 나가서 비싼 돈 주고 술 마실 이유가 있을까 싶네요. <clears throat> 日本語わかりますか? わかりません. 베트남 통령님 저기 한국분 같으신데 웬만하면 한국어 쓰세요. 일본에 산 지 구 년 됐는데 일본어 모르겠습니까? 모르는 한자도 솔직히 있긴 하지만 와, 이거 진짜 시원한데. 일본어 한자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어플리케이션으로 했어요. 일본어 단어 배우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가지고 그거랑 부스? 부스였나? 그 언어 배우는 아, 미토요? 가깝네. 저 미토 자주 가는데 막 자, 자, 자주라기는 좀 그렇고 가끔씩 가는데 우츠노미야랑 여기랑 비슷함? 미토가 훨씬 더 촌 아니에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토가 훨씬 더 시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면 죄송합니다. 어플이요? 핸드폰? 네, 어플리케이션이요. 그 부스라고 그거 하고 듀오링고 하고 어, 뭐지? 회독 제이엘피티였나? 하는 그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 세 개 같이 했는데 개인적으로 단어 공부는 그 회독 제이엘피티라는 그게 좀 괜찮은 것 같고 듀오링고, 듀오링고는 그 문장 연습하는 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맞죠? 미토 근처에만 좀 건물이 좀 있고. 근데 우츠노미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츠노미야도 역 근처, 여기 역 근처인데 역 근처만 좀 건물 있고 시골이긴 한데 근데 역으로 해서 우츠노미야 서쪽으로 가면 상업지구라서 좀 뭐 큰 건물도 많고 또 뭐 캬바쿠라 이런 유흥 지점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카츠상 지금 들어가셨는데요?
어디가 들었어?
모르겠어요. 뭐, 저 이거 어떻게 해요?
키를 못 찾겠어.
뭐 이거 저 마셔요?
어, 맞아.
잘 먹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제 목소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낮아가지고. 임재범 닮았다고요? 그 얘기는 또 처음 듣네. 근데 기분 좋네요. 제가 노래를 못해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 팥빙수.
노래를 못해서 노래만 잘했으면 임재범 노래를 한번 시도를 해봤을 텐데. 근데 베트남 통역님은 저번에도 한번 뵌 것 같은데 한국 분이시면서 계속 일본어로 대화하시려고 하시고, 제가 이거 그 유튜브로도 동시 송출을 하려고 했는데 어플 깔아서 공부해 볼게요. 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일본어 하나도 모르고 일본 와가지고 저는 진짜 개고생 진짜 많이 했거든요. 우츠노미야시 인구 오십만, 아마 지금 한 오십사만 될 거예요. 아마. 미토시도 한 삼십만 되지 않아요? 아마 이천십팔 년인가 이천이십 년 기준 아닌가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일본어 모르고 일본 와가지고 한 사 년 고생했어요. 음, 사 년, 오 년 고생한 것 같아요. 저도 일본어 지금 사용해서 일본에서 일한 지는 한 사 년? 오 년? 음. 그래서 일본어로 나이로 치면 뭐 한 세네 살 수준이에요. 그런데도 엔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투 따기가 얼마나 쉬운지 아시겠죠? 엔투 별거 아닙니다. 엔원이 어렵지. 일본어 못할 때는 무슨 일을 했나? 아, 뭐 저 회사 자체가 유럽 회사라서 일본어를 못했어도 일하는 데는 지장이 없었어요. 근데 사는 게 불편해서 그렇지. 맞잖아요. 내가 아픈데 만약에 아픈 다쳤다. 병원을 가야 된다. 병원을 가면은 내가 아픈 걸 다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본어가 안 되면은 설명을 못 하니까. 일본에 막 예를 들어서 막 한 오 년 계실 건데 오 년 동안 안 아프실 자신 있으시면 그냥 일본어 못 하시는 채로 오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유럽 회사 다 영어 써요. 네. 저희 회사는 그 공용 언어가 영어입니다. 그래서 일본어 좀 어버버거려도 영어로 다시 물어봐주고 하기 때문에 뭐, 음, 특별하게 일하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매니저다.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일본인 클라이언트하고 미팅 같은 거 해야 되는데 그때는 일본어 써야 되잖아요. 그, 그러니까 이제 일본어 배워야죠. 어, 이거 맛있다. 처음 먹어보는데. 사이타마시 인구 백삼십만, 요코하마시 삼백칠십육만. 와, 요코하마 크긴 크네. 사이타마는 다 사이타마 아니에요? 근데 또 그쪽은 또 다 비싸잖아요. 뭐 우츠노미야도 야친이라든지 비싸긴 한데. 이누야사님은 일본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까 말씀해 주셨나? 아, 오래 오셨구나. 어떠세요? 일본 일 년 차시면은 한참 좋을 때 아니에요?
제가 끊었냐? 이거 뭔, 뭔 돈이냐? 뭔 영수 알 수가 없어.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엔티티가 어디서 나온 거야, 이게?
엔티티는 통신회사인데요?
응?
통신회사.
통신?
네. 잘 모르시겠어요? 좋은지 안 좋은지? 저는 사실 일본 올 때 일본에 대해서 모르고 와가지고 일본이 막 신기하고 그러는데, 일-, 케빈님 일본에서 쭉 사실 건가요? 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영주권 가지고 있긴 한데 일본 엔화 가치가 좀 오르면 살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근데 계속 이렇게 엔저가 유지가 되면 뭐 다른 나라 가는 게 맞죠. 한국으로, 한국으로 돌아가든지. 옛날에 엔고 현상이 있을 때는 그래도 뭐 한 삼십만 엔 들고 한국 여행, 한국으로 이제 가면 일주일 진짜 잘 놀다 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오십만 엔 정도 가져가야 돼요. 엔고 나면 근데 경제 안 좋아질 텐데. 음. 지금도 사실 경제가 안 좋아요. 똑같아요. 제가 처음 왔을 때 엔고 현상이 있을 때랑 어, 지금 엔저 현상이 있을 때랑 그 일본 경제가 안 좋은 건 저는 체감상 똑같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일본은 내수 경제로 돌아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물론 무역도 하지만, 근데 결혼 안 하시고 오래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결혼하면 이제 좀 더 안정적이게 되니까 머물 이유가 있으니까. 채팅창을 이렇게 내릴 수가 있나? 아, 내려지는구나. 몰랐네 이거. 어, 이렇게. 아, 이게 겹쳐 보여가지고 아까. 이렇게 좋아. 잠깐만요. 야, 내려와. 네? 아, 예. 이제 장비가 왔으니까.
글을 좀 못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 프리즘 라이브를 하면 읽어주는데 아프리카 이거는 읽어주는 기능이 없으니까. 아, 이거는 돈 받고 하는 일이 아니고 그 제가 단골 제 단골 한국 그 음식점 가게에 그 사장님이 이제 제가 저는 어머니라고 부르는데 어머님이 가게 보수공사하는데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일요일에 그냥 집에 마냥 있으면 뭐합니까? 사람이 몸을 쓰고 움직여야지. 그래서 도와드리러 왔죠. 도왔는데 지금 아직 개판 났습니다. 아유 씨, 처음에 이거 자를 때 잘못 잘라가지고. 어휴, 감사합니다. 풍선 에드블룬 세 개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리액션 같은 걸 못해서 업자 부르면 비싸요. 일본 다 비쌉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는 게 제일 빨라요. 제일 싸고. 업자 부르면 예약도 해야 되고. 결혼, 결혼에 대해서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토치기 회사가, 회사가 있습니다. 회사.
うん。
아, 이거 誰かなんかメッセージ送ってる。
何？
メッセージ送ってくれるんです。
あ、そう。
はいはいはい。今これライブやってるんですよ。
あ、これの<laughs>
<laughs> 토치 와보셨구나.
うん。
티알비아이님. 아, 저 할아버지 너무 싫어요. 사람은 좋으신 분인데 일을 <laughs> 제대로 하지 못해. 아니, 이거를 플라스틱을 이거 그 있잖아요. 그 체어 매트 그거용으로 사시면 이 체어 매트 휘잖아요. 그래서 이 재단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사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이, 이거 플라스틱 글라스를 사오셔가지고 아까 이거 뭐지? 함석가위로 잘랐는데 함석가위로 자르니까 이게 깨지더라고요. 당연히 깨지겠지. 강도가 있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거 말고 이거 전용 그 자르는 칼이 있다. 그래서 그거 좀 사달라고 했는데 싸구려 톱을 가지고 그냥 좀 이렇게 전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불로 찢어가지고 싹 이렇게 자르는 거 그거 사오면 되는데 일본 사람들이 이렇습니다.
아, 어, 너무 야한데 이거? 이렇게 앉아야 돼. 일은 어느 업계에서 하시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케빈님. 어, 누구시지? 일은 아이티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응?
길에서 뭐 하시나? 일하고 있어요. 네, 이노 여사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